안녕하세요. 충주과수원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동명면에 위치한 40년 가까이 된 고목부사 사과 적과로 나왔습니다. 적과 시기가 조금 늦은 시기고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냉해 피해로 인해 좋은 사과를 고르고 남겨두기에 서두르지 않고 시작합니다. 적과팀 4분이 적과하고 계시고요. 사과도 커가고 친환경 농법인 풀도 함께 커가고 맛있는 사과로 만들기 위해 노력도 함께 커가고 있습니다. 신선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황사 없는 청명하고 쾌청한 날씨입니다. 시간은 2시 정도 됐고요. 기온은 30도 정도로 더운 날씨입니다. 더운데 수고 많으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과 적과는 방법 좀 배우러 왔습니다.
아, 예.
네.
사과 적과요.
네.
아, 이렇게 사과가 많이 달렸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새순이 나온데 남겨주셔야 돼요. 새순이 없으면 사과가 잘 안 자라요. 그리고 이 중에 제일 예쁜 거를 남겨주시면 돼요.
예. 네. 잘 안 보이니까 천천히 좀 해주세요.
네, 요렇게 보이잖아요.
네.
요렇게 새순이 나왔죠?
네. 네.
요런데 예쁜 거를 요렇게 놔두시고 가운데, 그리고 이렇게 많이 달아놓으면 또 잘 안 익어요.
네.
그리고 요런 거 다 따주시고 한 뼘 간격으로
네. 좀 천천히 좀 해주세요. 아, 잘 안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됐죠?
네.
요렇게 달린 거는 다 따줘야 돼요.
네.
이런 거는 잘 안 자랍니다.
아.
새순이 없죠요.
네.
이런 건 다 따주고 이제 요렇게 끝에 요렇게 새순이 달린 거 요런 데는 잘 자라니까 가운데 제일 예쁜 것만 놔두고 이제 여기 많이 달아도 이게 다 안 크니까 한 뼘 간격으로 다 따주고 깨끗이 따주고 여기 한 뼘 되지요.
네. 아. 네.
요러면 요것도 자라고 이렇게 좀 자라요.
음.
이렇게. 자, 요렇게 예쁜 것만 놔두고.
카메라가 쫓아가지 못하겠어요. 너무 빠르셔가지고. 제트 엔진을 달으셨나요?
다녀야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사과 적과 경력은 몇 년 되셨어요?
아, 5년 됐습니다.
오래되셨네요.
네, 요래 남겨주면 요 정도는 이제 잘 자랄 거예요.
네. 네.
가요. 아, 가요, 얼른.
감사합니다.